시아야, 손. 손 올려야지. 옳지.
아, 그거 해야?
오!
이렇게.
브로콜리 사망. <laughs> 사망하셨습니다.
음에. 그린. 어, 두 개 사.
시아씨.
음.
음. 시아씨. 들고 있네?
우와.
이거 봐봐.
아.
Sweetheart. Come on. 아, 음, 음, 음.
음.
음, 음, 음. 오, 맞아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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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음, 음, 음.
Yes, yeah. 음. 음.
시아 이거 봐봐. 시아 거야? 이거 봐봐. 어, 시아야. <clears throat> 자, 시아도. 시아야. 시아도. 옳지.
오.
음, 맛있다.
음에.
어, 맞아. 어, 오, 아이 좋아. 오. 어.
맛보면 안 먹는 거 아니야? 오, 싫어하진 않네.
표정 왜 그래?
이상하지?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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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thy taste. 괜찮아. 구역질 눈물 날라. 오? 우와.
잘했어요.
예.
당근은 안 잡네.
시아야, 다음번에 이거?
어, 살짝 기다려줄까요? 잘 안 잡혀, 당근이? 당, 당근, 당근이 잘 안 잡혀?
미끄러워서.
당근 잡을래? 자.
오, 아.
그건 맛있을 거야.
응.
달짝지근.
어, 음, 음, 맛있다.
내 거야, 내 거.
시아, 요거는? 시아야, 요거 봐봐. 어머.
우와.
음, 음.
우와.
음, 음, 음.
우와. 덜 넣어?
조금만.
괜찮아. 괜찮아. 어.
알았어, 그만. 이제 그만. 이제 그만.